네. <laughs> 저희 한란팀 입장해 주셨고, 네, 우리 챙겨주시는 모습. <laughs> 네, 그럼 저희 오늘 영화 한란이 기자님들께 첫 선을 보였는데요. 감독님과 배우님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명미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한란을 연출한 하명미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른 시간에 와주셔서 영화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한란에서 고아진 역할을 맡은 김향기입니다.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제너난 폭삭 수가수다 김향기성 아진이또 혜생역을 맡은 김민채 마신 우리 영화 한란예 하양 소랑해 줍서예. 안녕하세요. 혜생역을 맡은 김민채입니다.
네, 우리 <laughs> 혜생역 김민채 배우님이 제주어로 준비를 해주셨는데 제주어가 안녕하세요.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김향기 언니 아진이의 딸 혜성 역을 맡은 김민채입니다. 우리 영화 한란 많이 사랑해주세요. 라고 제주어로 준비해 주셨네요. <laughs> 이제 김민채 배우님이 아까 안내드린 대로 저희가 퇴장을 할 건데 혹시 기자님 질문 있으시면 한 개 정도 받아볼까요? 네. 없으시면 제가 그래도 자리했으니까 하나 질문할게요. 우리 김민채 배우님, 이제 영화에서 김향기 언니 엄마랑 같이 호흡을 맞췄는데 촬영 때 어땠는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엄마보다 더 잘 챙겨주고 선물도 사주시니까 정말 고마웠고 또 촬영을 같이 하고 싶어요.
<laughs> 네, 그러면 우리 김민채 배우님 여기 와주신 기자님들께 끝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영화 한란 오늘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글 많이 써주셔서 홍보 많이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스태프분이 김민채 배우님 이동 도와드리고 저희 본격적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본격적으로 한란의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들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분이 마이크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시는 기자님께서는 성함과 매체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오른쪽.
네, 안녕하세요. 저 스포츠동아 이승미 기자고요. 감독님과 배우분께 질문 드릴게요. 먼저 감독님께는 이 4.3 사건을 그 주제로 삼으신 그 이유가 궁금하고, 그리고 그 아기가 너무 연기를 잘해서 어떻게 도대체 연기를 <laughs> 지도를 하신 건지도 너무 궁금하고요. 그리고 김향기 배우님께서는 영화를 보면서도 너무 힘드셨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또 모성애도 연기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산에서 연기하시고 좀 되게 힘든 시간이 많았을 텐데 좀 연기하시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또 아역 배우 출신으로서 같이 연기하신 그 아기 배우님 어떻게 보셨는지도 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감독님부터 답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이 영화를 기획하게 된 지는 좀 오래되었는데요. 이게 2013년에 제가 제주로 이주를 해서 지금 그곳에서 이제 지내게 된 지가 한 10년이 좀 넘어갑니다. 근데 매년 이제 4.3이 돌아오고 4.3 추념식 때마다 이제 참여를 하면서 그냥 이렇게 계속 슬퍼만 하는 게 좀 많이 미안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이 역사적인 비극에 대해서 슬픔을 공감하는 방법이 뭘까라고 생각하다가 좀 4.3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가고 이해하는 그 과정이 이 역사적인 비극에 제가 슬픔에 공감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영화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민채 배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치열한 오디션을 거쳐서 만나게 된 배우인데, 근데 현장에서 실제로 이제 저희가 약속된 장면들, 그다음에 그 연출해야 될 그런 어떤 중요한 어떤 그 씬들을 미리 이제 리허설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그래서 사전 작업을 통해서 많이 하기도 했고, 또 우리 향기 씨가 그 프리 작업 때 리허설 때 그 민채를 위해서 같이 연습실을 빌려서 같이 리허설을 하기도 하고 해서 현장에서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어서 김향기 배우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촬영할 때는 일단 제주도에서 쭉 촬영을 했기 때문에 저는 환경이 주는 힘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좀 고된 장면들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촬영하면서 제주도 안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몰입이 좀 더 잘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제주어를 구사하는 <laughs> 거에 대한 해내야겠다는 마음이 <laughs> 있었기 때문에 다른 힘든 점이 그렇게 막 몸으로 크게 느껴지기보다는 잘 해내고 싶다는 마음이 커서 그렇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민채와 함께 촬영했을 때 처음에 민채를 이제 만났을 때는 되게 수줍어하는 것 같고 말이 없고 그래서 어떻게 친해져야 하지? 어떻게 편하게 해줘야 하지라는 생각을 <laughs> 했었는데 또 개인적인 얘기 물어보고 <laughs> 취향 물어보고 하다 보니까 <laughs> 친해져가지고 현장에서는 또 컷하면 편해졌는지 이렇게 먼저 말 걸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즐겁게 얘기하고 그래서 언니처럼 좀 지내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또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들 질문, 네, 왼쪽.
네, 코리아 타임스의 김세정이라고 합니다. 잘 봤고요. 이 스토리 설정을 어떻게 엄마와 아이 그리고 이제 서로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고 이런 걸 어떻게 설정을 하시게 된 건지, 뭔가 어떤 그 inspiration을 주신 작품이 뭐 소설이나 뭐 이런 게 있었던 건지 그게 조금 궁금합니다.
우선은 여러 가지 생각에서 이 작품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제가 어린 시절 때 그 산에서 길을 한번 잃은 적이 있어요. 그 아주 어렸을 때, 뭐 4살, 5살 뭐 이럴 때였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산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가 그러다가 이제 그 어떤 어른을 만나서 경찰서에 <laughs> 파출소에 그분이 데려다 주시고 가족들이 다 찾아와서 이제 제가 다시 이제 상봉을 하게 된 그런 어린 시절의 기억이 있는데, 그 산에서 그 길을 잃었을 때 그 기억과 그 다음에 그 4.3 때 뭔가 한라산으로 피신했을 그 여성들과 아이들의 모습이 생각이 나면서 뭔가 감정적으로 접점을 좀 찾으면서 이거를 좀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도서 중에는 제주 여성 서사라는 제주 4.3 여성 서사 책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증언집들을 보면은 거기에 이제 여성분들과 아이분들의 증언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 책에서 좀 많이 감명을 받고 그걸 참고해서 그 작품에 많이 녹여냈습니다.
네, 감독님 제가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첫 질문에서도 나왔는데 우리 아역 배우 김민채 배우님에 대한 애정어린 질문을 해주셨는데 우리 영화가 아진과 혜생의 모녀의 이야기를 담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캐스팅이 정말 중요하게 걱정도 하시고 너무나 큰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진과 혜생의 캐스팅 과정은 어땠는지 그리고 또 두 배우님과의 이제 작업 소감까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향기 씨를 만난 건 너무나 행운이어가지고 <laughs> 제가 처음 초고가 나오자마자 아, 김향기 씨한테 이 책을 주고 싶다라고 바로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피디님한테 이제 얘기를 해서 그러면 조금 더 이제 드릴 수 있는 정도로 준비를 해서 이제 마련해보자 해서 시나리오가 나오자마자 바로 향기 씨를 한테 건넸어요. 그 이유는 48년도에 제주 4.3 사건을 겪었을 때 당시에 26살의 고아진을 생각하다가 2025년 지금 현 시대를 살고 있는 동시대의 청년분들이 이 고아진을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그 연결을 가장 잘 이어줄 다리가 되어줄 배우가 누구일까라고 생각하니까 향기 씨밖에 떠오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향기 씨한테 시나리오를 보냈고 다행히도 시나리오를 보고 좋아해 주셔서 같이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민채 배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주어가 너무나 중요했어서 처음에는 제주에서 아역 배우를 찾아야 되나 하고 제주에서 이제 공개 오디션도 하고 했는데 마땅한 배우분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그러다가 서울에서 이제 다양한 장르 영화에 또 이렇게 출연했던 경험이 있어서 조금 연기력이 좋다고 하는 배우분들을 모시고 이제 아역 배우분들을 모시고 출연 오디션을 봤는데 민채 배우가 뭔가 운명처럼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장면의 연기를 오디션장에서 이렇게 딱 선을 보여줘가지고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혹시 기자님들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실까요? 네, 왼쪽.
네, 추가 질문인데요. 방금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씬에서 이제 민채 배우가 연기력을 잘 보여줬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어느 씬인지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올해 초인가요? 이 4.3 사건이 그 유네스코 기록문화재에 등재가 됐잖아요. 이제 10년 이상 거기서 사시면서 이거를 이제 뭔가 슬픔을 좀 공유하는 방법으로 영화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우선은 민채 배우한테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오디션 때 영화를 보셨으니까 그 동굴 장면에서 이제 어머니 죽지 맙서라고 하면서 이제 울음을 터뜨리는 장면이었는데 그 장면을 감정을 집에서부터 이렇게 잡고 와가지고 오디션장에서 저희가 사실은 뭐 좀 귀여운 연기도 시키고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도 뭔가 계속 침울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기분이 안 좋은가 그랬는데 그 집에 왜 그랬냐고 물어봤더니 그 장면을 하기 위해서 집에서부터 감정을 잡고 와서 오늘 여기서 펼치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셔가지고 해가지고 네, 되게 그때 뭔가 되게 반갑고 예, 이 배우랑 같이 우리 향기 배우랑 한란을 완성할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유네스코에 등재된 4.3 그 기록물이 저한테는 사실 이 영화를 만들면서 너무 큰 그 감동으로 다가왔고요. 그 무엇보다도 제가 이 영화의 제목을 한란으로 지은 것 자체가 그 사람들이 잊지 않고 이 역사적인 비극에 대해서 오래오래 기억하고 그리고 이 정명화되지 않은 이 사건을 후대에 진짜 뭐 100년 뒤가 될지도 모를 일이지만 그 이후에 이름을 좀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네, 굉장히 좀 감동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어서 제가 김향기 배우님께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답변으로 살짝 나오긴 했지만 아진이라는 캐릭터가 사실 준비하기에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제주 4.3이라는 배경과 또 강인한 여성의 모습도 보여줘야 되고 뜨거운 모성애를 지닌 엄마의 모습도 보여줘야 되고 여러 준비 과정들이 필요했을 것 같은데 사실 헌팅 장소에도 또 장소도 찾아가시고 감정의 몰입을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과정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일단 제일 중요했던 건 아무래도 제주어였기 때문에 감독님께 말씀을 드려서 제주어 연습을 좀 미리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그래서 제주어 감수자분과 1대1로 이제 과외처럼 <laughs> 네, 제주어를 좀 연습을 했었고요, 서울에서. 그리고 아무래도 올 로케로 제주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영화에서 이제 포스터에도 나오지만 자연 속에서 그 시대의 모습을 잘 담는 게 좀 중요했기 때문에 뒤에가 다 풀숲이지만 다 다른 풀숲이고 그런 디테일들이 달라서 그런 장소들을 감독님께서 또 미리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가서 다녀보면서 이제 촬영을 할 여건이 어떻게 될지, 제가 어떤 동선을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다녀봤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일단 죄송합니다. 제가 약간 코맹맹이 소리가 나서. <laughs> 그리고 저는 일단 대본 시나리오를 처음 받았을 때 시나리오가 너무 좋아서 이게 뭐랄까 장르라거나 역할이라거나 어떤 배우로서 저에게 이점이 되는 작품이어도 시나리오가 안 넘어가면 제 입장에서는 이게 곤란한데 이걸 어떻게 내가 연기해야 되지? 시나리오가 잘 안 넘어가는데 하는 대본들이 있는데 한란은 받았을 때 그냥 너무 술술 읽히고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꼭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고, 그리고 저에게 중요한 건 이제 선택의 문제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시나리오가 글이 너무 좋으니까 구현이 어떻게 될 것인가가 이제 고민이 돼서 처음 감독님께서 이제 설명을 해주실 때 그런 부분들을 여쭤봤어요. 근데 <laughs> 3시간 <laughs> 가까이 질문 하나 했는데 되게 디테일하게 구상해오신 거를 하나하나 보여주시고 너무 설명을 이렇게 믿음이 가게 잘 해주셔서 감독님 그만 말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향기 배우님 답변에서도 나왔듯이 제주어가 저희가 자막이 없으면 못 볼 정도로 100% 제주어인데 그 제주어에 관련돼서 감독님께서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뭔가 1948년을 배경으로 이제 영화를 만드는데 저는 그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실감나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고증을 잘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었고 그것 중에 하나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제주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감수자만 5분이 계시고요. 제주어 감수만 5분에게 했고, 왜냐하면 이제 제주가 동서남북으로 다 말이 또 달라요. 그래서 누구는 이 말이 맞고 누구는 저 말이 맞고, 그래서 그걸 감수하는 과정이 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공식적으로는 5명인데 비공식적으로는 10분과 함께 이거를 굉장히 철저하게 <laughs> 제주어를 감수를 해가면서 각 캐릭터에 맞는 감수자분들을 다 이렇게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코칭 매칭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자님들 질문 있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예, 저기 오마이뉴스의 송하원이라고 합니다. 예컨대 제주 4.3 항쟁 영화가 1997년에 랩 조단동 감독 레드헌트 시작해서 극영화로는 이게 2010년부터 감독님 하셨다고 그러는데 2012년도에 부산영화제에서 지슬이 처음 공개됐고 2014년도에 지슬이 3월에서 제주에서 개봉했잖아요. 장면 보면은 좀 비슷한 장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컨대 어차피 비슷한 환경을 그렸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다고 하지만 어떤 산에서의 사람들 움직이는 모습이랑 그리고 마지막 보면 청격전 씬 같은 경우는 약간 뭐라 그럴까 지슬의 마지막 장면을 좀 변조한 건가 이제 싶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느 정도 참고하셨고 어느 정도를 좀 전혀 이게 안 한 건지 좀 궁금하고요. 예, 그리고 야산대를 좀 냉혈한으로 그리신 것 같거든요. 예컨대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 때문에 균형을 맞추려고 그러셨게 했던 건지 그렇게 그리셨던 건지 아니면은 실질적인 고증 작업을 많이 거쳐가지고 이렇게 했는지. 그리고 이철희 직업이 거기서 이제 저 선생님으로 나오는데, 예, 그때 이제 야산대 지도자였던 이덕구 선생님도 선생 교사였거든요. 어떤 그런 작업을, 그런 직업 같은 거를 이렇게 좀 염두에 두셨던 건지, 이렇게 구성해서 그런 게 좀 궁금하고요. 김향기 배우님 같은 경우는 이제 4.3 항쟁에 대해서 원래 이거 작품에 하시기 전부터 어느 정도 이해가 있으셨는지 아니면은 하고 하면서 어떤 이 역사적 어떤 사실에 대해서 인식하게 되셨는지, 이게 어떻게 시나리오는 좋다고 하셨는데 어떤 이 역사적 사건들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갖고 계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감독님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은 제가 지슬은 너무너무 좋아하는 작품이고요. 그리고 지슬을 처음 봤을 때 그 충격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그 작품을 통해서 4.3에 대해서 더 이제 알게 된 계기가 되었고요. 근데 이제 제가 지슬을 막 참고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그 오멸 감독님께서 이제 집중하셨던 또 표현 방법이라든지 무엇을 재현하고 비재현할 것인가 하는 그 기준에서 제가 선택한 것들은 한란의 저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연출을 했고요. 또 그 지슬 이후에도 그 돌들이 말할 때까지라든지 목소리들이라든지 굉장히 좋은 또 4.3 다큐멘터리와 또 단편 영화, 극영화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찾아보시면 굉장히 좋은 작품들을 계속 꾸준히 이어져서 제작되고 있다는 거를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한란도 그 중에 그냥 하나의 작업일 뿐입니다. 이 4.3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리고 그 3부대 사람들, 무장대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그 진상조사 보고서를 비롯해서 그다음에 또 도서들, 그리고 나와 있는 여러 또 증언들, 기록문들을 찾아보다가 그 당시 때 지식인층, 선생님, 학교 선생님인 분들이 그 단정 단선에 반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고, 그런 의식을 가지고 뭔가 좋은 세상을 만들어 보겠다고 산으로 가서 투쟁을 하시고 한 거에 합류한 거에서 이제 착안을 받아가지고 그 스토리에 좀 녹여냈습니다. 그 얘기는. 그리고 3부대 사람을 제가 나쁘게 그렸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요. 오히려 그 입체적으로 그렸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저희 대사 분량 중에 대사가 가장 많습니다. 그 정남이라는 캐릭터가 나오는데 정남과 원평과 일두의 캐릭터를 조금 더 복합적으로 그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지금 4.3이 다 이렇게 정명화되지 못하는 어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항쟁이라고 저희가 또 완전히 동의받으면서 명명할 수 없는 어떤 이유들의 그 무장대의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들의 사람을 좀 가까이 가서 보여다 보면 사람들이 좀 더 그 4.3을 이해하는 이해를 좀 더 폭넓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굉장히 공을 들여서 애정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laughs> 그린 캐릭터들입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김향기 배우님.
사실 저는 그 전에는 잘 모르고 있었고요. 이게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어려운 부분들도 사실 지금까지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작품을 하면서 알게 됐던 부분이 거의 훨씬 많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화 준비 과정에서 감독님께서 설명해 주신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연기했던 지점들이 많은 것 같고, 또 아까 그 제주도에 가서 이제 다크 투어 현장을 좀 다녔었는데, 그런 곳에서 다니면서 좀 알게 됐던 사실들이 영화를 촬영하면서 연기를 하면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 관객 여러분도 저희 한란을 보시고 이제 모녀에 공감하시면서 제주 4.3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기회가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다시 한 번만 질문 드릴게요. 우리 한란이 사실 그 일본의 아이치국제영화제에서도 한번 소개가 됐었고, 그 저희가 의미 있게 제주에서 저희가 첫 시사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두 분 가셨을 때 인상적인 뭐 관객분들이나 아니면 말씀이 있으셨는지 공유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독님 먼저.
그 아이치국제여성영화제에서 그 저희 작품을 거의 오프닝, 거긴 뭐 개막작이다 이런 그 섹션이 없긴 하지만은 주요 작품으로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그 4.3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높아서 굉장히 놀랬었습니다. 그리고 그 관심이 그 관객분들로 이어져서 저희가 좀 매진이 됐었는데 그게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해 봤는데 관객분들 질문을 보면은 그 3.1운동 때의 그 역사부터 해서 본인들의 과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저희한테 좀 많이 4.3과 연관지어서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감명 깊게 만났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모녀의 여정에 대해서 굉장히 같이 슬퍼하고 마음 아파하면서 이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하는 계기가 될 것 같다라는 좋은 또 피드백을 주셔서 많은 힘이 됐었습니다.
네, 이어서 김향기 배우님.
저는 촬영을 할 때도 느꼈었고 영화 속에서의 대사들을 통해서도 느꼈었던 점이 제주도민 분들께서 서로를 이렇게 이어주는 끈들이 되게 단단하구나라는 걸 느꼈는데 힘든 상황 속에서도 뭔가 이겨내고자 하는 의지나 힘이 대단하다라고 느꼈어요. 영화에서도 좀 표현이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네, 실제로 이번에 영화관 상영을 하러 갔을 때도 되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런 단합력이나 뭔가 인간에 대한 의지나 사랑 같은 것들이 지금까지도 이 4.3을 다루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마음을 쓰시고 너무 또 신경을 써주시고 하시는 것 같아서 그게 너무 감사드렸고 무엇보다 제주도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제주어를 구사하는 연기를 했기 때문에 제주도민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게 저는 너무 감사드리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laughs> 네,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혹시 기자님들 질문 있으시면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그럼 저희 기자 간담회 정리하면서 감독님과 배우님께 질문 하나씩 드리면서 끝인사까지 저희가 부탁드릴게요. 감독님께는 이제 아진과 회색모녀의 생존 여정을 통해서 감독님께서 전하고자 한 이야기가 무엇이었는지 말씀 주시면서 이제 찾아주신 기자님께 인사 부탁드리고요. 배우님께는 우리 영화에도 나오죠. 예, 배우님께 생각하는 좋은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말씀해 주시면서 끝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쨌든 관객분들이 한란을 보셨을 때 제주 4.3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 아픔을 함께 공감한다라는 그 과정에 참여한다고 생각하면서 이 영화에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영화에서도 다양한 인물들이 나오지만 사실 좋은 <laughs> 세상이라는 건 너무너무 개개인마다 다르고 그리고 상황에 따라 사람이 너무 쉽게 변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를 연기를 하면서 그리고 또 이런 작품을 만나면서 역할을 통해 항상 배우는 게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뚜렷한 좋은 세상이라는 게 있을까 싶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다양한 입장의 사람들이 좀 소통을 수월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한란은 감정에 호소하는 영화도 아니고 <laughs> 그렇다고 어떤 사건을 통해 뚜렷한 메시지를 주겠다, <laughs> 이거를 꼭 알아주세요라고 이렇게 강요하는 영화도 아닙니다. <laughs> 그냥 있는 그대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겨울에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기자 간담회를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배우님들, 감독님 이쪽으로 이동해 주시면은 저희 장례 정리한 다음에 포토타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태프분들은 이동 도와주시기 부탁드릴게요.